이분이 24, 5까지는 조금 어떤 빛을 못 보거나 고생을 했을 것 같아. 재작년, 작년부터 운이 텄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죠?
아, 그럼요.
<laughs> 오늘 피곤해 보이시는데.
잘 지내야 돼. <laughs> 조금 피곤하긴 해, 사실.
눈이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laughs> 갔어.
<laughs> 아, 아니에요, 선생님.
아, 나이 먹었나 봐.
인물풀이를 좀 부탁드리려고 왔습니다.
뭐 선생님 이 사람은 어떨까 또 이런 거야?
아니요, 느껴지신 기운만 읽어주시면 돼요, 선생님. <laughs>
<laughs> 아, 진짜 싫다. <laughs> 아니, 나한테 그런 이유가 뭐야 도대체? 누가 시켰어? <laughs> 누가 시켰어?
1900.
그러면 기왕 가르쳐주는 거 성이라도 좀 어떻게 가르쳐주면 안 돼?
성은 안 됩니다.
안 돼?
네, 성 안 됩니다.
에이, 아, 이거 진짜 힘드네 이거. 근데 뭔지 모르겠는데 이분이 한 2, 3년 고비를 조금 넘기면서 작년부터 해갖고 조금씩 올라갔을 것 같아.
네.
내 이름이 나든 명예가 나든.
음,
그 전에는 이 양반이 그냥 이 사주적으로만 봤을 때 개인적인 거야 진짜. 알죠?
알죠. <laughs> 네, 알죠, 알죠, 알죠.
알죠? 내가 봤을 땐 이분이 24, 5까지는 조금 어떤 빛을 못 보거나 고생을 했을 것 같아.
네.
26, 7 시기가 지나면서 조금 몽우리가 이제 핀 거야.
초년 좀 지나고 나서
그리고 이 사람은 주위에 사람이 많을 거야.
주의예요?
사람 관리를 잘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깍듯하든 예의가 있든 주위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든 주위에 사람이 이렇게 있어 보여. 그러니까 사업을 하든 뭘 해도 괜찮은 사람이야. 사업을 하든 남들 앞에 서든 뭐가 그런 거는 조금 있어. 그래서 주위에 사람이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앞에 서든 아니면 내가 사람들을 부리든 사업을 하든
네. 그럼 선생님이 보셨을 때는 직업군이 어떤 직업으로 좀 보여지시는지.
뭐 사업가를 하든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나한테 물어보면 유명인이겠지 또 분명히.
네.
<laughs> 그럼 연예인을 하든
아, 그거까지는 짐작을 하셨고요.
그치. 이제 나도 이제 저기 좀 센스가 생겼어. <laughs> 하도 찍으니까.
<laughs> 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사람들 앞에 대중들 앞에 있어도 있을 사람이야.
음,
그래서 아마 진짜로 이거는 이 사람 사주로 봤을 때는 재작년, 작년부터 운이 텄어.
어,
그래서 올해는 이 양반이 진짜 몽우리가 조금 결실을 보는 해야.
그래서 조금 바빴던. 근데 은근히 어떤 시기나 질투나 견제는 조금 있었을 것 같아.
너무 잘나서?
뭐 그렇든, 아니 이 사람 사주가 조금 그래.
아니면 사주가요?
그거를 극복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그 힘든 거를 극복해. 아니면 어렸을 적에 조금 힘들었다. 좀 그걸 극복하라는 게 있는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은 약간 탄탄한 그게 있어, 사주에.
네. 어떤
그러니까 사주 자체 느낌으로 봤을 때 탄탄함이 있다고.
탄탄함?
그래서 힘든 시기나 풍파가 와도 그거를 극복하는 사람이야.
뿌리, 뭐 기반이 좀 탄탄하다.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조금 노력을 하면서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앞으로는 그러면 행보가 어떨까요, 선생님?
이분이요?
네.
근데 그거를 앞으로까지 나중까지 다 알고 40대 50대를 다 알으라고 우리가 구름 타고 다니지. <laughs>
그렇죠.
신선이 아니.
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분은 살면서 고비는 항상 있어. 왜 사람이 살면서 다 좋을 순 없어.
네.
내가 항상 그러죠?
그렇죠.
내가 항상 그러잖아. 10년이면 10년이 다 좋을 순 없다고. 근데 이분은 그런 시기가 오면 그걸 극복하는 사람이야. 아니면 그거를 정말 조상에서 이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다. 그 집안의 내력이 조금 있어 보여. 조상이 조금 건실했던, 집안이 건실했던 조상의 내력이 있다고 이 사람은. 조상에서 도와줘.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 될, 될, 안 될 그러잖아. 근데 이 사람은 될 사람이야. 타고난 기질이 있어, 사주에.
네, 이쯤에서 그럼 그 될 사람 누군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털어놔, 얼른. <laughs> 빨리 내놔.
<laughs> 네, 내놓을게요, 선생님.
빨리 내놔.
네, 이분 미스터트롯 아시죠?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laughs> 네, 네.
아, 씨.
일어나셔야 돼요. <laughs> 주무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아, 또 내 100만 안티를 양성하는구나. <laughs>
네. 그 이분 제가 관리하겠습니다.
무슨 욕을 먹으라고.
네. 이분 미스터트롯 진을 차지하신 우리 임영웅 씨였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대세를 나보고 건들라는 거예요?
<laughs> 아유, 뭐 건들라는 건 아니고요.
어? 그 양반은 지금 거의 대세급인데.
<laughs> 현재 이분에게 좀 가장 큰 고민이나 숙제가 있는지요?
고민이나 숙제.
네.
근데 이분이 뭔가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그 어렸을 때의 고생이든 그거를 다 하지 못한 애환?
애환?
삶에 한이 있을 것 같아. 뭐 부모님한테 못 해드렸던 그걸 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하는 사람일 것 같아. 근데 한 가지 조심할 건 조금 항상 고개 숙이거나 좀 약간 겸손하셔야 될 거야.
네.
왜냐면 이분 사주가 타고나서 아까 내가 그랬죠.
아, 네.
주위에 사람이 있다고.
네.
사람이 많다 보면 이 입이 많죠.
그렇죠.
입이 많다 보면 씹으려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구설을 항상 조심해야 된다고.
<laughs>
그래서 행동을 조금 조심하시거나 조금 그러셔야 돼.
네.
그래서 이분 한 내후년이나 32, 셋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조심히, 아주 조심히.
아주 조심히.
<laughs>
예, 선생님이 좀 살짝 빡치셨지만, 네, 그래도 풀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기요, 살짝이 아니라 많이 빡쳤어요.
네.
<laughs>
<laughs> 다음 이 시간에 더 빡치는 <laughs> 컨텐츠가 될 수도 있지만, 네, 즐거운 컨텐츠가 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